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플라잉디스크연맹 부산회장 문현민입니다.
대한민국 플라잉디스크연맹 부산 해운대구 회장 이재우입니다.
유소년 스포츠 지도사 플라잉디스크 종목 중 얼티미트 종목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사용되는 원반은 앞에 보이시는 두 종류의 원반인데요. 우측에 있는 원반은 초등 거츠 원반이고 좌측의 원반은 중등 성인 얼티미트 원반입니다. 시험장에서는 두 종류의 원반 중 본인이 원하는 원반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시험장 구성입니다. 가로 6m에서 던지기를 실시하고요. 거리는 12m에 있는 시험자에게 던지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곡선 던지기 할 때는 이와 같은 기물 및 마네킹을 세워두고 던지기를 실시하게 되겠습니다. 네, 얼티미트 기본 그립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백핸드 그립입니다. 백핸드 그립 중에 컨트롤 그립입니다. 근거리로 던질 때 사용하는 그립인데 잡는 방법은 여기 두 번째와 세 번째 손가락 사이에 원반을 둡니다. 그리고 가볍게 테두리에 새끼손가락을 잡고 두 손가락을 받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손가락을 테두리 아래쪽으로 두면 되겠습니다. 엄지손가락은 위에 빗살무늬 쪽으로 가볍게 두면 되겠습니다. 이때 이 두 손가락은 원반의 수평을 유지하고 이 새끼손가락은 원반을 밖으로 이탈하지 않게 하는 용도입니다. 다음은 여기서 멀리 던질 때는 파워 그립으로 바뀝니다. 다음은 포핸드 그립은 이 상태에서 손가락을 이동해서 두 손가락을 피거나 아니면 잡거나 해서 테두리 쪽에 손가락을 얹으면 되겠습니다.
자, 필 수도 있고 잡을 수도 있습니다. 이때 손 모양은 이렇게 됩니다. 얹어서 포핸드 그립입니다. 자, 해머 그립은 포핸드 그립에서 동일합니다. 동일하고 던지는 방법만 머리 위로 던지면 되겠습니다. 이번 강의는 얼티미트 실기 시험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직선 던지기입니다. 백핸드 던지기 2회, 포핸드 던지기 2회를 하게 되겠습니다. 던질 때는 제자리에서 피벗을 하지 않고 던지는 걸 하겠습니다. 백핸드부터 준비. 1차 시도. 원반이 직선으로 이동해야지만 점수가 높습니다. 다음은 포핸드 직선 던지기입니다. 2차 시도. 기술 던지기 중에서 해머 던지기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해머 던지기는 앞에 세워진 장애물 머리 위로 해서 포핸드로 곡선을 그리면서 높이 던지는 기술입니다. 총 2회를 실시합니다. 준비. 1차 시도 시작. 준비. 2차 시도 시작. 목표물까지 정확하게 곡선을 그려서 날아가야지만 잘 던진 걸로 하겠습니다. 다음은 얼티미트 기술 던지기에서 곡선 던지기를 진행하겠습니다. 곡선 던지기는 백핸드 2회, 포핸드 2회를 던집니다. 앞에 두고 있는 마네킹을 피벗을 이용해서 피해서 던지면 되겠습니다. 먼저 백핸드부터 실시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두 번째, 준비, 시작! 원반이 곡선을 그리면서 안쪽으로 들어와야지만 잘 던진 겁니다.
다음은 포핸드입니다. 마찬가지로 피벗을 이용해서 곡선을 그리면서 던집니다. 첫 번째 시작. 두 번째 시작. 얼티미트 캐치볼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총 두 번을 실시하는데요. 몸통 앞쪽에서 박수 잡기, 그리고 머리 위쪽에서 양손 잡기를 테스트를 합니다. 이때 응시자는 앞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잡아야 됩니다. 준비. 첫 번째 박수 잡기입니다. 이때 시작. 다음은 머리 위 양손 잡기입니다. 준비 시작. 이번 강의는 얼티미트 공격과 수비 시에 발생되는 파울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공격자 파울입니다. 공격자가 수비자를 밀치거나 원반으로 치는 행위는 파울이 되겠습니다. 피벗 동작 중에서 바깥쪽이 아닌 수비자의 몸통 쪽으로 가서 밀치는 행위도 파울이 되겠습니다. 원반으로 수비자를 위협하는 행위도 파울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수비자 파울입니다. 원반을 수비할 때 팔의 각도가 수평이 돼야 되는데 앞쪽으로 나와서 감싸기 동작이 되면 파울이 되겠습니다. 발 역시 옆으로는 가능하나 앞쪽으로 나와서 방해를 하게 되면 파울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손으로 공격자의 시야를 가리는 행위도 파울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피벗 중에서 피벗을 하고 있을 때 수비자가 움직이면서 몸통을 앞쪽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경우도 파울이 되겠습니다. 항상 수비자는 공격자와의 원반을 던질 수 있는 거리, 피벗을 할 수 있는 거리를 유지해주면서 수비를 해야 됩니다. 올바른 수비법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옆으로 이동, 수평으로. 반대로 이동, 수평으로. 이렇게 거리를 유지해주면서 수비를 해야지 앞쪽으로 밀착해서 하는 수비는 파울이 됩니다.
이번에는 원반을 잡을 때 공격자와 수비자가 발생할 수 있는 파울에 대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원반을 잡을 시 잡는 동작에서 선수를 밀치거나 아니면 몸으로 밀치는 행위는 공격자, 수비자 모두 파울입니다. 그리고 원반을 잡으려고 공중에 떴을 때 밀치는 행위도 파울이 되겠습니다. 다음, 원반을 잡은 순간에 뺏어가는 경우도 파울이 되겠습니다. 만일 공격자와 수비자가 동시에 원반을 잡았을 경우에는 공격자 우선으로 되겠습니다.